And I don't want to hurt you. I can do this all day.
Yeah, I know.
Hero name Captain America, 이름 스티브 로저스. 탁월한 리더십, 고결한 성격, 결단력, 이미 자신을 초월한 영웅들 사이에서도 어벤져스의 대장으로서 큰 역할을 해냈습니다. 그리고 한 남자로서 항상 혼란 속에 있던 자신의 삶을 되찾으려 영화 마지막 우리의 곁을 떠났죠. 안녕하세요. 키덜트 문화를 좋아하는 사람 키베리입니다. 오늘 소개할 토이는 영화 엔드게임에서 등장했던 캡틴 아메리카의 두가지 버전 피규어를 간단하게 비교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박스를 보겠습니다. 좌측이 엔드게임 버전, 우측이 2012 버전 박스입니다. 피규어 디테일을 보겠습니다. 왼쪽이 2012 버전, 오른쪽이 엔드게임 버전입니다. 두 제품 모두 비슷한 소재로 제작되었고 컬러감이나 분위기는 굉장히 상반되는 이미지입니다. 기본적인 슈트 디자인은 미국 성조기에서 모티브를 가져와 제작했죠. 마스크 헤드 같은 경우 기존 핫토이에서 출시했던 Captain America 제품은 개인적으로 만족스럽지 않았습니다. 작품 속 캐릭터와 크게 닮지 않아서죠. 이 두 제품은 비교적 최근에 발매된 녀석들이라 작품 속 캡틴 아메리카의 모습과 상당한 싱크로율을 보여줍니다. 다음 가동률을 보겠습니다. 2012 버전의 제품이 가동률 부분에서는 조금 더 나은 모습을 보이지만 슈트의 재질이 하드한 고질적인 문제 때문에 두 제품 모두 크게 좋은 가동률의 제품은 아니네요.
각 제품에 들어있는 아이템을 비교해볼까요? 먼저 2012 버전에 들어있는 치타우리 셉터 케이스입니다. 상당히 큰 사이즈와 디테일을 자랑하네요. 케이스 내부에 치타우리 셉터를 보관할 수 있습니다. 치타우리 셉터, 로키의 창으로 인피니티 스톤 중 하나인 마인드 스톤이 들어있죠. 작품 속 모습을 상당히 디테일하게 재현한 아이템이네요. 다음 엔드게임 버전에 들어있는 묠니르와 깨진 방패입니다. 두 가지 다 영화에서 스포일러가 될 수 있는 아이템이라 preorder 당시 숨겨진 아이템으로 표기가 되었지만 팬들은 다들 예상했던 아이템이죠. 두 가지 버전의 방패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2012 버전 같은 경우 깔끔한 모습의 외형이지만 엔드게임 버전은 웨더링이 조금 들어간 모습이네요. 다음은 언마스크 헤드입니다. 사실 두 녀석 모두 동일한 조형으로 만들어진 헤드로 약간의 컬러 차이가 있을 뿐 동일한 헤드입니다. 나쁘지 않은 헤드이지만 비교적 나중에 출시한 2012 버전의 새로운 조형으로 출시해줬다면 더 좋았을 것 같네요. 그럼 아이템을 착용한 모습을 보겠습니다. 작품 속 캡틴 아메리카의 마지막 모습을 재현한 피규어로 두 제품 다 만족스러운 제품이고 자신있게 추천할 수 있는 제품이라 간단하게 비교 리뷰해봤습니다. 영상 잘 보셨나요? 오늘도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